저, 요 앞에 잡아봐요. 확 안 내려오게. 됐어. 올려놔야 되나. 한번 해봅시다. 되나? 없는데. 뒤로 후진해볼까?
이제, 이제 신기는 것 같은데?
어?
이제, 이제 신기는 것 같은데?
나와요? 나오는 거지? 칠백사십. 너무 붙어본데, 그냥. 큰일 났네. 어때요? 나와? 신기? 너무 깊은가? 그 뭐야고? 더, 더 얇아야 되나? 어라, 되는데.
아, 되겠다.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. 여기도 여기잖아. 하나, 둘, 셋. 예. 가장 멋지게 땄네.
딱 맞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. <laughs> 보소, 소장. 처음 해보는데도 탁 맞게 땄나. 이야.
불안불안해 하시더니. <laughs>
야, 이래 심을 것 같으면, 씨, 뭐, 아줌마 필요가 없다.
네.
안 그렇나? 요런 데는 좀 보시게 해줘야 안 되겠노?
네.
아니, 뭐, 이래 심을 것 같으면 이거 뭐 하루에 씨, 뭐 삼천 백만 심겠나? 난 처음 심어, 나 오늘 처음 심어봐, 이거.
한 시간 욕하면서 힘드실 줄 알았는데.
아니, 나 이 간격이 너무 붙으면 안 되거든.
딱 맞네, 근데?
그러니까 딱 맞네. 내가 줄을 잘 맞춰 그랬나? 내가 그걸 트랙터 폭을 딱 맞춰놨단 말이야. 이게 천육백 넘어가면 수확기를 캘 수가 없어.
아, 아,
그래서 내가 천육백을 딱 맞춰놨기 때문에 이 여섯 구, 여섯 구잖아. 한번 어제 안 맞을까봐 노심초사했더만은 계속 한번 치워볼까, 아마.
네.
아트플랜 잎째 뿌려가지고 갈래기고 타올리 보려고.
네. 네.
저 위에 저는 어제 거는 다 쳤거든.
아,
그 이게 이제 종자기네. 찝찝한 기라 나도.
그치.
이야, 기계 잘 만들었다. 중국산이지만. 어?